자, 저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거는 뭐냐면 싱글 포인터입니다. 싱글 포인터. 자, 싱글 포인터하고 다중 포인터의 차이는 어떤 거냐면은, 자, 저는 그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자, 싱글 포인터라 함은 우리가 여기에 어떤 값이 있다라고 했을 때 뭐 a라는 변수가 있고 여기에 뭐 이십이라는 값이 있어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뭐 p라는 주소를 담을 변수를 만들어서 여기에 a의 주소를 담아놓고 얘가 찾아가게끔, 자, 딱 한 번에, 자, 한 번만 찾아가면 만날 수 있었던 거 있죠? 그쵸? 자, 그런 게 싱글 포인터고, 다중 포인터는 어떤 거냐면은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은, 자, 우리가 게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게임을 할 때 보면은, 자, 제가 어떤 보석함을 딱 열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어떤 주소를 찾아가시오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주소를 찾아가면은 바로 보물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어, 주소를 찾아가라고 이래서 어떤 한 주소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똑같이 상자가 있길래 걔를 열었더니 이번에도 뭐 또 어디로 어디로 이사, 어, 이동을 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러면 뭐예요? 내가 찾아갔는데 값이 있는 게 아니라, 보물이 있는 게 아니라 주소가 또 들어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야지 그 주소를 또 찾아갔을 때 뭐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이해되실까요? 그처럼 자, 이렇게 어떤 보물이 있다라고 할 때 여기 이렇게 제가 어떤 주소를 갖고 있다라고 해서 그 주소로 한 번에 이렇게 찾아갈 수 있으면은 싱글 포인터. 한 번 찾아가면 <clears throat> 자, 내가 어떤 한 주소만 알고 있는데 이 주소를 가지고 찾아가 봤더니 여기에 보물이 있는 게 아니라 보물이 들어있는 주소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 번 더 찾아가야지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거. 자, 이게 뭐예요? 몇 번 찾아갔죠? 두 번 찾아갔죠? 한 번? 두 번. 자, 이러니까 얘는 몇 중 포인터? 이중 포인터인 겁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에 하나 과정이 더 있다고 해볼게요. 내가 얘를 찾아가, 얘가 갖고 있는 주소를 찾아가지고 갔더니 어, 주소가 또 있네요. 그래서 그 주소를 또 찾아가지고 갔어요. 그랬더니 어, 얘도 또 보물이 아니라 주소예요. 그래서 그 주소를 찾아갔더니 이제 보물이 나왔다. 자, 얘 몇 번 찾아갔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찾아갔죠? 자, 이러면 뭐예요? 삼중 포인터인 겁니다. 기본적인 다중 포인터의 개념은 이제 이해되실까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어떤 거냐? 다중 포인터의 개념을 알 수 있는 것을 하나 정리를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개념 다중 포인터라고 되어 있을 텐데, 자, 뭐예요? 요 싱글 포인터, 우리가 기존에 알던 대로 바로 보물이 들어가 있는 그 주소를 갖고 있으면서 걔를 찾아가면 바로 만날 수 있는 게 싱글 포인터였고요. 아까 이중 포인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얘 봤더니 지금 별이 몇 개 달렸어요? 자료형에. 두 개 달렸죠. 자, 왜 두 개가 달렸을까요? 자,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그림으로. 자, 이 공간이 A라고 해보겠습니다. 얘는 뭐 정수를 담고 있는 공간이라고 해서 선언을 할 때 이렇게 선언을 했다라고 해볼게요. 요거까지 이해되실까요? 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해볼게요. 자, 제가 이 A의 주소를 담고 있는 어떤 한 변수를 만들고 싶어요. P라는 애를. 자, 얘는 주소를 담고 있는 애니까 앞에 뭐 붙여줬죠? 별 기호 붙여줬죠? 자, 그리고 얘 원본 데이터의 자료형이 뭐였어요? int였죠? 자, 그러니까 앞에다가 뭐 붙여줘요? int 이렇게 붙여주죠. 자, 이러면은 요 포인터 변수 p는 A의 주소를 담고 있는 그릇이 된 겁니다. 자, 그 얘를 봤어요. 얘는 이제 P인 거고 얘는 A의 주소를 담고 있어요. 얘가 이제 뭘 갖고 있는 거예요? P의 주소를 갖고 있게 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은 얘는 뭘 갖고 있대요? P의 주소를 갖고 있대요. 그 얘 이름은 피피라고 만들 예정이고, 자, 그러면은 얘 우선 주소 담고 있는 애 맞죠? 앞에 뭐 붙어야 돼요? 별이 붙어야겠죠, 하나. 자, 그리고 봤더니 요 P의 원본 데이터 자료형이 뭐예요? 얘죠. int 별이죠. 자, 이거 얘 뭐 붙여준 거예요? 앞에다가 원본 데이터 자료형 그냥 그대로 이렇게 붙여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 얘 몇 개 된 거예요? 별이 두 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세 개도 한번 봐볼까요? 자, 얘 공간의 이름은 피피피가 될 거고 얘가 갖고 있는 데이터는 피피라고 해볼게요. 여기가 피피입니다. 자, 그러면 요 피피피라는 변수를 생성을 해야지 요 그릇이 있겠죠? 자, 그러니까 나는 피피피라는 그릇을 만들 건데 걔는 피피의 주소를 갖고 있어. 자, 피피라는 주소를 담고 있는 거니까 우선 주소 담을 공간이면 무조건 별 하나 붙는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봤어요. 피피의 자료형 뭐예요? int 별별이죠. 자, 그러면은 그 그대로 앞에다 이렇게 달아주면 되는 겁니다. 쉽죠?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자, 제가 피피피를 찾아갔어요. 자, 그럼 어디로 간 걸까요?
자, 우리 P를 찾아간다. 이러면 결국 뭐였어요? A였잖아요. 왜? P는 A의 주소였고 A의 주소를 찾아간다 라고 한 거랑 똑같으니까 얘네 두 개 붙으면 상쇄돼서 결국은 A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피피피를 찾아갔어요. 그럼 뭘까요? 얘랑 같은 건 뭘까요? 피피피를 찾아갔다. 자, 쉽게 볼게요. 자, 여러분의 눈에 힘이 없어요. 자, P를 찾아갔어요. 뭐가 나왔어요? A가 나왔죠. 자, 피피피를 갖고 있는 거 찾아갔어요. 뭐 나와요? 피피 나오는 거죠. 얘 결국에는 P랑 P랑 똑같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 정말 내가 너무 이해가 안 간다 이러면 그림을 그리세요. 그림으로 보면 이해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중 포인터 쓰는 방법, 삼중 포인터 쓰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개념 설명 달아놨고요. 자, 그러면은 직접 문제를 풀어봐야지 여러분께 되겠죠, 개념이. 자, 그래서 자, 문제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새로 고침해서 확인해 보시면은 원본 값을 훼손하는 체인지 함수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번 문제는 이중 포인터 문제입니다. 자, 지금 봤을 때 얘가 뭘 넘겼어요? 자, 체인지 함수 우선 호출을 했는데 호출할 때 최소한의 값을 보냈어요. 뭘 보냈죠? 지금 P를 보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수정 가능 지역만 수정을 해서 얘가 오십으로 변경이 될 수 있도록 현재는 이십입니다. 자, 문제 푸시는 동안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말씀드렸던 거기 때문이에요. 우리 포인터 사용하는 이유 뭐라고 설명을 드렸죠? 왜 포인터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했나요? 첫 번째, 변수는 본질적으로 공간입니다. 두 번째, 공간 움직일 수 있나요? 옮길 수 있나요? 못 옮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변수 안에 있는 값을 누군가한테 공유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공간을 넘겨서 공유를 할 수 없으니 주소, 즉 포인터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 라는 거죠. 그 주소가 바로 포인터인 거고 그 주소를 담는 변수가 포인터 변수인 거고. 그래서 문제를 풀면 어떻게 될까요?
자, 문제를 봤더니 원본값을 훼손하는 change 함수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 p를 보내는 게 아니라 p의 주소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얘 p의 주소를 담아야 되는 공간이 요 num인 거죠. 그쵸? 자, 그래서 봤더니 얘 우선 주소를 담을 공간이니까 앞에 별 붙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p의 원본 데이터 자료형 뭐예요? 요거죠. int 별. 자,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 가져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요 안에 이제 들어가야 될 거, 이제 오류는 안 뜰 겁니다. 그쵸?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이십이라는 숫자가 뭘로 변경이 돼야 돼요? 오십이라고 변경이 돼야 되죠. 자, 그래서 봤어요. 아, 그러면은 지금 저 P, P의 주소를 갖고 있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뭘 하시면 돼요? 그림을 그려보면 되죠. 자, 보물이 숨겨져 있는 위치는 어딥니까? X죠? 자, 여기는 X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얘는 뭘 갖고 있어요? 이십이라는 숫자를 담고 있네요. 자, 그리고 P라는 변수는, 포인터 변수는 뭘 갖고 있어요? X의 주소를 담고 있고, 자, 그리고 요 num이라는 변수는 뭘 갖고 있어요? P의 주소를 갖고 있는 거죠. 요거까지는 이해되실까요? 그쵸? 자, 그래서 어, 얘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P의 주소만 갖고 있는데 얘를 가지고 요 이십이라는 값을 오십으로 수정할 수 있는가? 가능하죠? 한 번에 찾아가는 건 불가능하지만 두 번 찾아가면 되잖아요. 그쵸? 자, 만약에 num을 한 번 찾아갔어요. 그럼 뭐죠? num이 갖고 있는 P의 주소를 찾아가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로 가겠죠. 얘는 뭐예요? P 인 거고. 자, 그러면은 어, num이 갖고 있는 거를 두 번 찾아가면, 이렇게 두 번 찾아가는 것도 그러면 쪼개볼게요. 자, 요 num에 요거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은 P가 갖고 있는 걸 찾아가면 얘는 뭐예요?
P가 갖고 있는 걸 찾아가면 X죠, X. X가 즉 이십인 거잖아요. 공간으로 따지면, 공간으로 따지면 X가 이름인 건데 그 값을 출력을 해보면 이십인 거잖아요. 그쵸? 자, 이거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태가. 자, 그러면은 자, 얘 P는 뭐라고 했어요? 별 num이랑 똑같다라고 했죠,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얘랑 얘는 똑같은 거네요. 그쵸? 자, 얘가 방금 뭐라고 했어요? P라고 했잖아요. P를 찾아가면 X라고 했고, 그쵸? 자, 그러면은 요렇게 쓰면은 X 찾아간 거겠네요. 그쵸? 자, 이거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여기를 찾아가서 오십으로 바꾸겠다. 자, 이러면은 뭘로 바뀌었어요? 오십으로 바뀌었죠? 자, 그림으로 하니까 이해되실까요? 자, 우리가 현재 갖고 있는 요 보물이 이십이라고 했을 때 그 P라는 애는 그 보물 담겨있는 공간의 주소를 담고 있는 애고, 요 num이라고 하는 애는 그 주소를, 보물의 주소를 담고 있는 그 공간의 주소를 갖고 있는 애다. 그래서 한 번만 찾아갔을 때는 주소밖에 얻지 못했고, 그래서 그 주소를 한 번 더 찾아갔더니 보물의 위치가 나왔는데, 아, 그러면은 이렇게 써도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갖고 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num이라는 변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 얘랑 얘랑 뭐가 같다? 이 과정과 이 과정이 똑같다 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 이해되시죠? 요건 좀 풀어 쓴 거고요. 자, 문제 하나 올려드렸는데 보면 문제 삼중 포인터를 사용하는 예제를 만들어주세요 입니다. 자, 문제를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우리가 방금 전에 이중 포인터를 사용을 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삼중 포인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았잖아요. 그쵸? 이 과정에 하나만 더 추가가 되면 되죠. 여기서 주소를 담고 있는 변수를 하나 더 만들고 뭐 y 이런 식으로 얘가 뭘 갖고 있으면 돼요? num의 주소를 갖고 있으면은 한 번 가지고는 보, 보물 못 찾고 두 번을 해도 못 찾고 세 번까지 가야지 보물 찾을 수 있죠. 이게 뭐예요? 삼중 포인터죠. 자, 이런 예제를 정답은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삼중 포인터를 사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보면 삼중 포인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해요? 이렇게 세 번 찾아가려고 하는 거니까 그 중간에서 여러 개의 변수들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왜냐면은 우선 보물을 갖고 있을 애도 필요하고 그 보물을 담고 있는 그 주소를 찾아갈 그 변수도 있어야 되고, 어쨌든 요 변수가 총 네 개는 있어야 된다는 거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했죠. 자, 이 상태 그대로 문제를 만들면 어떻게 되나요? 우선 정수 i라는 애는 뭐 이십이라는 변수를, 아, 이십이라는 값을 갖고 있는 변수이고, 어, 피아이라는 애는 뭘 갖고 있을 예정이에요? i의 주소를 갖고 있을 예정이에요. 자, 근데 주소를 갖고 있으려면 앞에 뭐가 붙어야 되죠? 별 기호가 붙어야 되죠. 자, 그리고 만약에 피아이의 주소를 갖고 있는 애를 만들고 싶어요. 자, 그러려면은 얘는 앞에 뭐가 붙어야 되죠? 우선 주소 담을 애니까 별 필요하고 피아이의 원본 데이터 자료형이 int 별이니까 요거 그렇게 작성을 해줘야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이제 피피아이라는 애의 주소를 담고 있는 애를 만들고 싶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피피피아이 해서 별이 왜 세 개 붙나요? 처음에 주소 담을 애니까 별 하나 붙고, 자, 피피아이라는 애가 지금 자료형이 별 두 개 붙은 int잖아요. 자, 이거 이렇게 작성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뭐가 된 겁니까? 삼중 포인터가 된 거죠. 자, 수정 전 i라는 애는 뭐가 나와요? 이십이 나오겠죠. 왜? 처음에 초기값 이십으로 줬으니까. 근데 만약에 수정을 했다라고 해볼게요. 삼중 포인터를 이용을 해서. 자, 나는 피피피아이만 가지고 요 i의 값을 뭐 오십으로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피피피아이가 갖고 있는 거 한 번 찾아가면 피피피아이가 나올 거고, 피피아이를 한 번 더 찾아가면 PI, 거기서 한 번 더 찾아가면 i죠. 즉 몇 번을 찾아가야지 만날 수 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얘처럼 한 번, 두 번, 세 번 찾아가야지 그 보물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찾아간다라는 기호가 몇 개 붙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세 개 붙어야지 저 i를 수정할 수 있겠죠.
자, 실행해보면 이십, 이 오십으로 수정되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정답들을 보내주셨는데, 그리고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다 맞았었어요. 정답이라고 보여주셨던 건. 자, 그래서 요 예제 하나, 삼중 포인터 사용하는 예제 정답 올려드렸고요. 자, 두 번째 그 문제를 보면은 여기 다중 포인터 심화라고 해서 이중 포인터만 사용해서 함수 안에 모든 지역 변수의 값을 변경을 해주세요. 자, 지금 요 솔 일이라는 함수가 있고 그 안에 지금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이라는 지역 변수가 있죠. 왜 지역 변수라는 걸 알아요, 우리가? 자, 함수 안에서 만들어진 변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 괄호 밖에서 사용할 수 있나요? 없죠. 이 솔 일이라는 함수 지역 내에서만 사용되는 지역 변수인 거잖아요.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자, 그래서 봤더니 저는 이제 뭘 하고 싶어요? 얘네들의 값을 백, 이백, 삼백 이렇게 출력이 됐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얘가 없다라고 해보면은 어떤 쓰레기 값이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초기화 안 했으니까 정수인 쓰레기가 나올 거예요. 근데 얘가 이제 어떻게 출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백, 이백, 삼백 이렇게 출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근데 얘가 조건을 걸어놨어요. 어떤 조건? 오직 피피하고 에이 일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 일, 이, 삼 값을 직접 변경하는 건 안 되고 피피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지금 현재 상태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에이 일, 이, 삼 이렇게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주소를 담을 공간 P 있고요. 그리고 주소를 담고 있는 주소를 담을 공간 또 뭐가 있나요? 피피가 있죠. 여기까지가 뭐예요? 지금 요거 그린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피피라는 애는 뭘 갖고 있어요? P의 주소를 갖고 있어요. 요거까지 이해되시죠? 자, P는 주소를 담고 있는 애다. 피피는 P의 주소를 담고 있는 애다. 그리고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이라는 정수 담는 공간 있고 얘네들 안에 뭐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백, 이백, 삼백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수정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수정을 하면 안 돼요 라는 거죠. 왜? 이, 삼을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을. 그리고 에이 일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건 안 되고 피피를 이용해서만 값을 수정을 해야 됩니다 라고 했죠. 자, 그래서 힌트를 좀 드려보면은 자, 우리가 피피만 가지고서 에이일을 수정을 한다라고 해볼게요. 요 피피만 가지고. 자, 그러면은 피피가 가리키는 걸 찾아가면, 아, 피피가 갖고 있는 걸 찾아가면은 뭐가 나와요? 피피가 갖고 있는 요 주소를 찾아간다라고 하면 P가 나오죠. 이거 이해되실까요? 피피가 갖고 있는 게 P의 주소예요. 그걸 찾아가면 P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써볼게요. 얘는 뭐다? P의 여기다, 여기. P 여기. 자, 그럼 여기를 뭘로 바꾸면 돼요? 여기랑 연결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려면은 뭘 갖고 있어야 되죠? P는? P는 지금 현재 비어있는 상태죠. 얘가 뭘 갖고 있으면 되죠? 에이 일의 주소를 갖고 있으면 되겠죠? 그쵸? 얘가 에이 일의 주소를 갖고 있고, 그쵸? 그러고 얘를 찾아가게 한 다음에 얘네 다 옆집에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게 찾아가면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면은 요 상황까지는 지금 뭐 구현이 된 거죠. 그쵸? 여기서 이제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요 값을 수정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만약에 얘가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뭐부터 하면 돼요? 아, 나는 P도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P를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P에 A의 주소를, 에이 일의 주소를 이렇게 담았어요. 자, 그리고 요 상황이 지금 된 거죠. 이 상황 속에서 얘, 얘, 얘를 가리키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우선 P가 가리키는 거를 찾아가면 에이 일이 나오겠죠. 걔를 백으로 바꾸고, 요거까지 이해되세요? 자, 지금 P라는 주소를 담는 공간을 만들었고 피피라는 공간을 만들어서 P의 주소를 넣어놨어요. 자, 현재 P 비어있죠? 비어있으니까 뭘 채워줘야 돼요? 뭐 주소값을 집어 넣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에이 일, 이, 삼 얘네들을 수정하려고 하면은 우선 얘네 중에 하나는 알고 있어야지 뭐 얘네 세 개를 다 수정을 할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뭘 넣어주겠다라는 거예요? 에이 일의 주소를 넣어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에이 일의 주소를 P에 집어 넣어준 거고, P가 가리키는 거를 백으로 바꿔줬어요. 자, 이런 뭐예요? 에이 일이 바뀌었죠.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에이 이도 변경시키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P에서 하나를 뭐 해주면 되죠? 지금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주면 되잖아요. 그쵸? 빼기 일 해주면은 사씩 지금 빠지잖아요. 그쵸? 자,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죠. 자, 그러면은 삼백으로 수정을 하려고 한다. 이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P가 갖고 있는 주소에서 빼기 이를 한 다음에 걔를 삼백으로 변경을 해주면 돼 라고 하면 얘까지 수정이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자, 여기까지가 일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P가 사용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피피만 사용이 불가, 피피만 사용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P라고 되어 있는 거 뭘로 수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피피로 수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죠? 자, 아까 전에 P가 뭐라고 했어요? P가 피피를 찾아간 거랑 똑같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즉 여기서 뭐가 되면 돼요? P가 아니라 피피를 찾아가. 그럼 걔는 P죠. 자, 그러면은 얘가 P라고 했어요, 아까 전에. 자, 그러면 얘를 대신 뭘로 바꿔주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요 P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얘랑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런 쳐보면은 다 수정되는 걸 피피하고 에이 일만 사용을 해서 수정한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얘와 관련된 정답까지 싹 올려드렸습니다. 수업 페이지에.